시편 사십이 편 칠 절, 주의 폭포 소리에 깊은 바다가 서로 부르며 주의 모든 파도와 물결이 나를 휩쓸었나이다. 앞구절과의 관계를 통해 볼 때 시편 저자가 들었던 소리는 이 소리이지 않을까요? 샬롬! 성경의 땅 이스라엘을 꼼꼼히 안내하고 있는 유병성 목사입니다. 바니아스 네 번째 영상입니다. 바니아스에는 아직도 더 가볼 만한 곳이 있습니다. 일. 주차장 발굴 현장, 헤롯 빌립의 흔적과 최초의 예수 조각상. 지난 영상 마지막 부분인 코너 타워 앞에 있는 회전문을 통해 나오면 구십구 번 도로입니다. 이 도로를 건너 바니아스 국립공원 헬몬강샘 주차장으로 다시 들어와야 합니다. 바니아스는 아주 넓은 곳이고 많은 부분이 발굴되었습니다. 그런데 특이하게도 중요한 발굴이 있었던 곳인데도 위치 때문에 그냥 스쳐가는 곳이기에 소개하고자 합니다. 헬몬강샘 입구 주차장에 있는 발굴 현장입니다. 주차장이다 보니 주의 깊게 보지 않으면 그냥 지나치기 일수입니다. 천구백팔십팔 년에 이스라엘 고유물협회 주관으로 짜페리스가 발굴했습니다. 여러 발굴지 중에 이곳을 B구역이라고 부릅니다. 이곳에서는 네 개의 서로 다른 시대의 건축물 지층이 발굴되었습니다. 맨 아래 strata는 일 세기 건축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학자들은 아그립바 이 세의 궁전보다 조금 앞서 지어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건축물은 헤롯 빌립이 지었을 것으로 추정합니다. 빌립보 가이사랴에서 볼 수 있는 헤롯 빌립의 흔적 중 하나입니다. 하트 모양의 기단과 큰 기둥들이 있는 건물 흔적이 출토되었는데 아마도 판신전으로 이끄는 화려한 입구 역할을 하는 프로필레아로 추정됩니다. 그 다음 지층이 비잔틴 시대입니다. 교회로 사용되었을 것으로 추정되는 바실리카 양식의 건물이 나왔는데 이 건물에 속한 방 하나에서 예수상으로 추정되는 조각상이 출토되었습니다. 혈루증으로 열두 해를 앓던 여인을 예수님께서 치료해 준 사건이 신약성경 세 군데에 언급되어 있습니다. 마태복음 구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 열두 해 동안이나 혈루증으로 앓는 여자가 예수의 뒤로 와서 그 겉옷가를 만지니 이는 제 마음에 그 겉옷만 만져도 구원을 받겠다 함이라.
초대 교부들은 이 사건을 파네아스에 있었던 사건으로 보았습니다. 아마도 비잔틴 시대에 이때 치료받은 여인의 집 앞에 예수상을 세워서 이것이 최초의 예수상이 되었을 것이라고 추정하고 있습니다. 물론 현대 성경학자들은 이 사건은 가버나움에서 있었던 사건으로 봅니다. 비잔틴 시대에는 이곳 주차장에 교회가 있었고 판동굴 앞 가이사 황제 신전터 위에 교회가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날 바니아스 국립공원에는 교회가 복원되어 있지 않습니다. 비잔틴 시대 이후에는 아랍 시대의 건축 흔적이 있고 그 위에 십자군 건축물 흔적이 있습니다. 앞으로 바니아스를 방문하게 되시면 아무리 바쁘시더라도 주차장에 있는 B구역 발굴 현장을 꼭 방문해 보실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이. 십자군 성채와 맘루크 성문. 바니아스 첫 번째 영상에서부터 지금까지 연결된 동선이었습니다. 당연히 헬몬강샘 주차장에서 차를 이용해서 바니아스 폭포 쪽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할 경우 시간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차피 주차장이 따로 떨어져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할 수밖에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차량 이동 문제만 해결할 수 있다면 헬몬강샘에서부터 바니아스 폭포까지 걸어서 이동해 볼 것을 추천합니다. 이렇게 걸어갈 경우 코너 타워까지 답사한 후 회전문으로 나오지 말고 다시 왔던 길로 되돌아가야 합니다. 지난 영상에서의 두 번째 갈림길인 아그립바 궁전과 시티게이트 표지판까지 되돌아왔습니다. 이곳에서 또 선택할 수 있습니다. 바니아스 폭포 쪽으로 바로 갈 수도 있지만 십자군 요새의 흔적과 맘루크 시대의 성문이 그때의 위용을 간직한 채 남아있으므로 방문해 볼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잠시 이동하면 숲을 왼쪽으로 십자군 성채의 코너 타워의 흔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고가 흔적 위에 도로 및 다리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구십구 번 도로입니다. 이 도로는 이미 육일전쟁 이전부터 있었던 도로입니다. 이 코너 타워 앞으로 사아르 강이 흘러가는데 눈으로 보고도 잘 이해가 안 되는 광경이 펼쳐집니다. 마치 콘크리트 다리가 허물벗듯이 주저앉아 있고 그 위로 새로운 다리가 놓여 있습니다. 이는 육일전쟁 때 시리아군이 퇴각하면서 파괴한 것입니다. 이때 교각은 파괴되지 않고 그대로 남아있어서 그 위에 새로운 다리를 만들다 보니 이런 특이한 상황이 만들어진 것입니다. 이 다리의 교각은 십자군 요새 코너타워, 즉 모서리 망대 위에 있습니다. 이 말은 현대 콘크리트 교각의 무게를 지탱할 만큼 십자군 시대의 모서리 망대가 튼튼했다는 것입니다.
이곳을 지나 좀 더 나아가면 맘루크 시대의 성문을 만날 수 있습니다. 비교적 많은 부분이 남아있어서 옛날의 모습을 어느 정도 상상할 수 있습니다. 이 성문은 십자군이 지은 요새를 그대로 사용하면서 성문은 맘루크가 개조해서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맘루크 성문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특별한 것은 성문 양옆으로 gatehouse가 원형 그대로 남아있다는 것입니다. 안전상의 문제로 gatehouse 안에는 들어가 보지 못하지만 외형의 규모만 보아도 상당히 큰 홀이 이 성문 구조물 안에 있었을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성문 앞에서 보면 맨 아랫부분에 비교적 큰 돌들이 보이는데 이들은 로마와 비잔틴 시대에 다듬어진 돌들입니다. 이 돌들을 재활용해서 성문을 만들었습니다. 성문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천정 부분은 파괴되었지만 사방에 남아있는 흔적만으로도 성문의 원래 크기를 짐작할 수 있습니다. 성문 남쪽으로 세아르강이 흐르고 있는데 건너편과 이 성문을 잇는 다리가 있었습니다. 이 다리는 십구 세기에 파괴되었다고 합니다. 그 다리의 흔적이 조금은 남아 있습니다. 돌아서서 나오다 보면 맞은편에 철망 담장 너머로 흰색 건물이 보이는데 이곳은 쉐이크 시드 이브라임의 무덤입니다. 오스만 터키 시대에 바니아스 시장에서 통용되는 도량형을 관리하는 마트마킬이었습니다. 주변에 모슬렘과 드루즈족이 모두 찾아오는 곳입니다. 바니아스 국립공원과는 별개의 장소입니다. 성문을 나와 오른쪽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비잔틴 시대가 끝난 후 초기 아랍 시대인 칠 세기에는 바니아스는 조그마한 주거지였습니다. 그러다가 십 세기 이후 이곳에 아랍 사람들이 점점 늘어나 큰 주거지가 형성되었습니다. 이때 파니아스가 아랍 사람들의 발음 특징에 의해 바니아스가 된 것입니다. 조금 이동하면 또 하나의 모서리 망대 흔적이 남아 있습니다. 십자군 요새 해자를 따라 트레일이 계속 연결되어 있습니다. 계속 가면 지난 영상에서 소개해드렸던 특별한 코너 타워 옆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바니아스 폭포를 가기 위해서는 지난번 영상에서의 첫 번째 갈림길까지 되돌아가야 합니다. 삼. 바니아스 폭포. 첫 번째 갈림길이었던 이 표지판에서 오른쪽으로 이동하면 바니아스 폭포로 갈 수 있습니다. 이곳에서부터 육십오 분이라고 적혀 있지만 실제로 바니아스 폭포까지 도착하는 데에는 여유 있게 약 삼십오 분 정도 소요됩니다. 트레킹의 난이도는 그리 높지 않습니다. 곧이어 헬몬강을 구름다리를 통해 건너가고 조금 더 이동하면 장교들의 수영장이 있는데 이는 육일전쟁 이전에 시리아 군이 만든 것입니다. 엔힐루라는 샘물을 이용해서 만든 콘크리트 수영장입니다. 물에 들어가는 것은 금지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눈으로만 보아도 시원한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물을 자세히 보시면 보글보글 솟아나고 있는 것이 보일 것입니다. 이게 엔힐루 샘입니다. 계속 이동하면 중간중간에 옛날에 사용하던 방앗간에 물을 떨어뜨리기 위한 수로의 흔적 두 개를 지나고 폭포 전망대에 이르게 됩니다. 이곳에서는 실제로 폭포가 잘 보이지는 않습니다. 급경사 계단을 내려오면 공중 트레일과 만나게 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차로 이동하는 경우도 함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헬몬강 샘 주차장에서 차로 약 오 분 정도 이동하면 바니아스 폭포 주차장에 도착하게 됩니다. 헬몬강 샘 주차장에서 입장료를 계산한 영수증을 제시하면 이곳에서는 입장료를 다시 계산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물론 반대로도 가능합니다. 이곳에서 입장료를 계산하신 후 헬몬강 샘 입구에서 영수증을 제시하면 됩니다. 이곳에서도 한글 브로셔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표지판에서 왼쪽 계단으로 내려가면 폭포로 바로 내려갈 수 있는 지름길입니다. 하지만 십 분 정도 여유가 있으시면 공중 트레일을 지나서 폭포로 갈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이 표지판의 오른쪽으로 가면 경사진 내리막길을 내려가셔야 하는데 이 길을 내려가면서 주변의 풍경을 보실 수 있습니다. 천천히 내리막길을 다 내려오면 드디어 공중 트레일이 시작됩니다. 공중 트레일이란 원래는 길이 없는데 바위에다 인공으로 매달아 길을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공중에 매달려 있어서 공중 트레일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헬몬강이 오랜 세월 흐르면서 현무암 바위들을 깊이 침식해서 이런 깊은 계곡이 만들어진 것입니다. 이 계곡 사이를 흐르는 헬몬 강물과 신선한 공기를 만끽할 수 있습니다. 한국에는 물과 계곡이 많으므로 이런 풍경이 익숙할 수 있겠지만 이스라엘은 이렇게 계곡에 인공 트레일을 만들어 물과 자연을 느낄 수 있는 곳은 이곳이 유일합니다. 인공 트레일이 다 끝나면 자연적인 능선을 따라 만들어진 트레일이 나오는데 이 길을 걷다 보면 헬몬 강가 바로 옆을 볼 수도 있습니다. 이곳에서 제법 크게 자란 물고기들을 볼 수 있습니다. 폭포 쪽으로 더 이동해 보겠습니다. 폭포 소리가 점점 가까이에서 들리기는 하는데 폭포는 안 보이다가 바로 폭포 앞에 오면 갑자기 폭포가 확 나타납니다. 일 년 내내 폭포를 보실 수 있는데 특별히 우기철에 비가 오고 나면 더 많은 양이 흐릅니다. 이천이십 년 코로나로 인해 모든 성지순례 및 답사가 중단되기 직전에 물이 많이 흐를 때 찍은 영상입니다. 잠시 감상해 보시겠습니다.
시편 저자가 들었던 폭포 소리는 아마 이곳 바니아스 폭포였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과 제자들도 빌립보 가이사랴로 가실 때 이 폭포를 보셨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폭포를 보신 후 헤롯 대왕 혹은 헤롯 빌립이 만든 로마식 돌다리를 건너 빌립보 가이사랴에 가셨을 수 있는 것이죠. 지금까지 바니아스 영상 네 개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개의 영상을 통해 보셨듯이 이곳은 성경과 연관성이 많은 곳이었습니다. 특히 중간사 시대에 이곳에 있었던 전투 이후에 유다 땅이 셀루시드의 통치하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또한 신약의 배경 역사와도 연관이 많은 곳입니다. 그런데 이곳 바니아스 국립공원에는 지금 화면에서 보시듯이 회당은 복원되어 있습니다. 교회터는 발굴되었어도 복원까지는 되어 있지 않습니다. 물론 이스라엘 국립공원이기에 이곳에 교회가 복원되기는 어려울 듯합니다. 하지만 이곳은 역사적 예수님과 관련되어 있어서 성경적으로 중요한 의미가 있는 곳입니다. 첫째, 베드로의 신앙 고백이 있었던 곳입니다. 둘째, 베드로에게 천국 열쇠를 맡긴 곳입니다. 셋째, 엿새 후 있었던 변화산 사건과 연관성이 있는 곳입니다. 코로나 이후에 성경의 땅을 방문하시게 되면 이곳 바니아스를 꼭 방문하시고 그때 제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답사 장소는 어디가 될지 관심 가져주시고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레이트라오.